심지어는 반국가 세력이라 평가를 받는 시민단체까지 직접 찾아가 응원을 하며 간접적으로 도와달라 피력하는 그런 모습까지 우리가 보게 됐죠. 자, 대통령의 탄핵 최종 판결이 일주일 정도 앞으로 다가온 지금 아마 이재명 인생 최후의 변곡점이 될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안 좋은 쪽으로 말이죠. 거의 2020년도부터 민주당의 대세로 자리 잡았던 이재명의 끝이 드디어 보이는 듯한데요. 탄핵 정국인데다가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가까워지다 보니 지금 증권가나 정치계, 법조계에 정말 많은 찌라시들이 돌고 있는데 개중엔 노골적으로 본인들에게 불리한 작금의 현 상황을 반전시켜 보려고 하는 의도적 찌라시들이 보임과 동시에 어떤 찌라시들은 상당히 설득력 있는 정보들을 담고 있어요. 오늘은 이재명에 대한 여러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림과 동시에 제가 본 많은 찌라시들 중에서 가장 설득력 있었던 정보를 여러분께 공유를 합니다. 일단 어제 이재명으로서 참 버티기 힘든 고통의 나날이 또 시작이 됐습니다. 바로 위증교사 2심 재판이 다시 시작된 것인데 이재명과 민주당은 자꾸만 본인들의 재판이 신속하게 진행되고 있다라 주장을 하지만 막상 이렇게 까놓고 보면 굉장히 느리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1심 위증교사 판결 이후에 약 106일 만에 진행이 되는 2심 재판. 그 말도 안 되는 1심 판결로 이재명에게 무죄를 내린, 그리고 대장동 재판 때마다 이재명의 조퇴를 허락한 김동현 판사인지 뭔지는 지금 없는 상태. 법조계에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 자체가 너무 지연됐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얼추 비슷한 시기에 진행이 됐던 선거법 위반 1심 같은 경우는 이미 변론이 다 종결이 되고 26일 판결을 앞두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마저도, 이 선거법 2심마저도 다른 정치인들과는 달리 이재명은 우편 송달을 받지 않는 등의 편법을 써가며 어지간히도 지연을 시킨 것이란 말이에요. 정말 징하죠, 여러분. 준비 기일이기 때문에 꼭 피고인이 참석할 이유는 없어서 이재명은 당연히 불참을 했다라 하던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1심 재판부와는 다르게 2심 재판부에선 이재명과 또 다른 피고인 김진성 씨의 녹취 파일 전부를 법정에서 틀기로 했다 합니다. 재판부는 김 씨의 법정 위증이 가장 기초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다 같이 들여다보고 싶다라고 말을 했다라 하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더 충격적인 건 이런 기초적 사실인 녹취록을 1심 김동현 재판부에서는 아예 틀지도 않았다라는 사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녹취가 가장 기초적 사실이며 가장 중요한 증거인데 1심 때 녹취를 안 틀었었대요. 와, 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네 진짜. 그러고선 무죄 판결을 때리고. 자, 어쨌든 검찰은 이번 항소심에서 1심 판결은 분명히 잘못된 판결이며 유죄 증거가 될 많은 증거들을 1심 재판부에서 누락을 시켰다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당연하죠. 저 너무도 분명한 증거, 녹취록조차 틀지를 않았으니까.
반면 이재명 측은 검찰이 주장하는 사실관계는 잘못됐으며 항소 이유를 뭉뚱그려 놓고 어느 부분이 증언과 달라서 위증이라는 건지 불분명하다라는 개소리를 하고 있는 모양인데요. 우리 국민들, 녹취를 들었던 국민들을 또 개돼지 가축으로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한 번만 딱 들어도 위증을 교사하는 장면이 드러나는 것을. 2심 재판에는 1심과는 다르게 좀 상식적이고 공정한 정말 있는 그대로의 범죄 혐의를 좀 제대로 봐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그 들었던 녹취가 위증의 증거가 정말 아니라고 한다면 이 나라의 사법부의 판결을 국민들은 더 이상 납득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2심마저 그런 결과를 내놓는다면. 자, 두 번째 소식. 제가 지금 입수한 여러 가지 소문으로 도는 찌라시 중에 가장 설득력이 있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도 잘 들어보세요. 저는 그저 정치 법조계에서 돌고 있는 얘기 중 하나를 설명하는 것뿐이고 이에 대한 판단 여부는 여러분에게 맡깁니다. 일단 이재명이 지금 헌재 판결의 지표식물, 어떤 환경이나 상황을 잘 드러내주는 그 지표식물로서 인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헌법재판소의 내부 상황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꿰차고 있는 인물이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문형배라는 헌법재판소장 권한 대행과 직접적으로 커넥션이 있으며 정계선의 그 남편 누군지 아시죠? 정계선의 남편과 이미선의 친동생 때문에, 그리고 문형배와 이재명의 직접적인 관계 때문에 편향성 논란이 있었던 거잖아요. 까먹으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정계선의 남편 국회 탄핵 소추 대리인단의 김이수 변호사와 같은 법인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게다가 이미선의 친동생은 민변산하 윤석열 퇴진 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고 직접적으로 윤석열 퇴진 운동을 바깥 필드에서 벌이고 있는 사람이죠. 이 말은 즉슨 마음만 먹으면 이재명은 3자를 통해서라도 헌재 내부 상황을 누구보다 빠르게 알 수 있다는 얘기와 또 같은 겁니다. 무려 3명의 재판관으로부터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통로가 열려있는 셈이니까요. 이재명은 이랬던 탓인지 대통령의 구속 취소가 있기 전까지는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들을 보여줬었습니다. 거의 조기 대선을 준비하고 있는 듯 보여졌고 대통령이 되면 수사가 중단될 수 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유튜브에 나와서 직거래됐죠. 노골적으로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대통령이 됨으로써 피해보려고 하는 그런 수작질이 아닐 수가 없었는데, 또한 막 5대 은행장을 부르지를 않나, 이재명 삼성 회장과 면담을 하지를 않나, 막 대사들을 부르고 정말 대통령이 된 듯한 행보를 우리에게 보여왔었잖아요. 재판에 들어가는 중에도 이상하게 웃음을 지어 보이는 여유로운 태도도 보이고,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자꾸 이재명이 웃음 짓는 게 뭔가 느낌이 싸하다라고 그랬었거든요. 자, 근데 이런 노골적이고 대선 광폭 행보를 보이던 이재명이 대통령 구속 취소 판결이 나온 이후로 태세 전환이 180도 이루어졌답니다. 대선 행보는 당연히 취소가 됐고 민주당 의원은 물론이거니와 시민단체, 민노총, 한노총 할 것 없이 심지어는 반국가 세력이라 평가를 받는 시민단체까지 직접 찾아가 응원을 하며 간접적으로 도와달라 피력하는 그런 모습까지 우리가 보게 됐죠.
또한 예정되어 있었던 외신들의 인터뷰까지 전부 다 취소를 한 모양입니다. 아울러 국회 농성에 들어가며 의원총회를 매일같이 열고 여론전에 힘쓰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대통령의 석방 이전과는 너무도 다른 모습의 이재명. 이런 찌라시도 돌아요. 어느 비명계 중진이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헌재로부터 SOS가 왔다고. 물론 카더라 통신이니까 걸러 들으세요. 문형배가 혼자 버티기엔 여론 지형이 바뀌었으니, 즉 탄핵 인용해서 각하나 기각으로 기류가 바뀌었으니 혼자 카바를 칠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와버렸으니 민주당 이재명에게 상황이 좋지 않다며 SOS를 쳤다라는 것 같거든요. 이 떠도는 말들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발등에 불 제대로 떨어진 이재명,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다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카더라 통신이고 법조계 증권과 정치권에서 도는 찌라시기는 하지만 굉장히 설득력 있는 이야기라서 여러분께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 같은 내용을 제가 어제 두 번이나 받아봤어요. 즉, 이 정보를 종합해서 결론을 내어본다면 대통령의 석방 전후로 너무나도 바뀐 민주당 진영과 이재명의 태도를 본다면 뭔가 본인들이 계획한 것들이 틀어진 것은 분명해진 듯 보여져요. 외신들의 인터뷰까지 다 취소를 하고 뭐 눈에 띄게 대선 행보를 했던 것도 지금은 보이지를 않으며 전처럼 뭐 은행장들을 부르고 대사를 부르고 사진 찍고 이런 모습들이 지금 보이질 않고 있으니, 마지막으로 이재명의 표정, 시종일관 어두운 표정으로 일관하는 이 이재명의 표정이 아무래도 본인의 참담한 미래를 누구보다 먼저 목격했기 때문이 아닐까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끝이 왔다라 생각을 하겠지. 정말 꼬시는 순간입니다. 자, 이재명 하나로 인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피해를 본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 피해들과 시간 그리고 국민적 고통을 돈으로 환산을 한다면 천문학적 금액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는 진짜로 끝이 다가옵니다. 물론 결과가 아예 100% 나오기 전까지 인용, 기각, 각하 어떻게 될지 장담은 못하지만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이 전전긍긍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아닌 저들에게 심각한 상황으로 돌아가는 듯 보여져요. 기대해보자고요. 대통령이 복귀를 하고 진짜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하는 작업이 시작이 될지, 그리고 버티고 버티던 이재명이 어떻게 나락으로 가며 그 과정 속에서 어떻게 진영의 버림을 받을 것인지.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